들어봤었을 때 지금 앞서 얘기한 우리 내재적인 요인이 있는 경우도 있고 외재가 있는데 훨씬 더 많은 분들과 소통해 보셨을 테니까 보통 어떤 경우가 더 많았던가요?
음, 네. 보통, 근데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 특징일 수 있는데, 주변이나 약간 좀 상처받았던 좀 시선 같은 것들? 그런 것들이 성형의 계기가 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
음,
그러니까 좀 뭔가 남들보다 좀 뒤처지면 안 된다라는 그런 게 의식이 좀 강해서 그런지 좀 그런 댓글 보면은 좀 마음이 아프긴 하더라고요.
음. 그러면은 그, 그거는 어쨌든 외부적인 요인이라고 봐야겠네요.
네. 근데 또 어떤 분들은 내재적인 요인도 좀 큰 게 제가 뭐 사진 같은 거 계정 들어가서 봐도 너무 예쁜 분인데도 막 어떻게 변하고 싶어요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땐 굳이 할 필요 없거든요.
음,
뭐 코 수술하고 싶- 코가 좀 더 높아졌으면 좋겠어요 하는데 지금 되게 예쁘고 귀여운 코였어요. 그래서 그런 거 봤을 때는 좀 심리적인 게 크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만족이 되게 중요한 것 같다.
음, 음,
개인에 대한 개인의 만족이 되게 중요한 것 같다라고 생각했습니다.
음, 음.